송지효!
Next! Good, good, good.
자,
본격 토크타임, 본격 토크타임. 좋아.
아, 우리 세미 씨 또 한번.
와. 어, 특이해.
사실, 아니, 얘기 들어보니까 소민 씨하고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좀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후배예요.
어?
제 선배님이세요.
아니, 그러면.
제 선배님이세요.
아니, 그러면 학교 생활 좀 같이 하셨어요?
네, 네.
어, 전소민 씨는 좀 진짜 솔직하게 주변에서 평가가 좀 어땠습니까?
공학과
솔직히, 솔직히 한번 얘기해봐요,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한번 얘기해봐요, 솔직히.
아시지 않나요? 수다쟁인 거?
어, 알죠.
아시지 않나요? 수다쟁인 거?
어, 알죠. 앵무새 알죠?
어, 저는 아시지 않나요? 도라이 너무. 어, 지금. 어, 아, 그건 아니에요.
네네네. 아. 술도 같이 마셔봤어요, 술?
술을 아니요.
아니요. 아, 엠티 가서 한번.
아니, 우리-
아, 맞아요.
네,
엠티.
아, 혹시 뭐, 뭐 없었어요, 엠티 때?
엠티 때 뭐.
저희는 게임이 아니라 기합을. 저희는 게임이 아니라 기합을.
아니, 제가, 아니, 제가 아니고요. 아니, 아니.
그 소민이한테 기합 받아본 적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없습니다. 근데 티비에서 보니까 소민 선배님이 그냥 그대로 나오시더라고요.
아. 저는 학교 다닐 때 이제 막 이렇게 직접 너 왜 그래? 이게 아니라 그 바로 제 밑에 학번 친구에게 제가 저렇게 했다.
아,
제가 저렇게 했다.
아, 정말 너무 진짜, 너무 진짜
그게 더
치졸하다, 치졸해.
와, 사람 피를 말리는 스타일.
자, 우리 세미 씨였습니다. 세미. 자, 다음 우리 김지민 씨.
자, 예.
티나 쌍티나. 오늘 약간 쌍티나.
아니, 우리 저기 컨셉이 또 우리 산티나 우리 또 예, 캐릭터로 또 활동을 하시니까 약간 오늘 좀 잠깐 뭐 얘기하실 거 좀 있으시면.
네. 네.
아, 은근히 또 패션에 또 굉장히.
아, 네, 패션에 관심 많고요.
패션을 좀
예.
거적대기를, 거적대기를.
거적대기.
어, 말 그렇게
아, 그냥 못생긴 정장을.
거적대기가 아닌 못생긴 정장.
못생긴 정장을.
어, 산티나게.
네.
그리고 또요.
아니, 이분은 근데 왜 늘 이런 복장을 입으시고? 아니, 이분은 근데 왜 늘 이런 복장을 입으시고? 아, 제발 방송, 방송 복장으로 좀.
나 왜요?
아니, 너무
반장님, 반장님이에요.
아니, 저 김종국 씨하고 프로그램 같이 봤잖아요.
네.
어떤 분인 것 같아요, 김종국 씨는?
왜 여기 계신 분들 김종국 씨한테 절절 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왜요?
아, 왜, 왜?
딴 데서 많이 여리고 하구나.
정말 하찮거든요.
와, 진짜로? 어디서요?
그런 사람 많지 않은데.
네, 정말 막대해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제가 유일하게 그냥 막대하는 멤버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요? 야, 부럽다.
살짝 푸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저요?
말 듣는 것도?
옷에, 옷에 어울리잖아요.
아, 옷에 어울려서 지금.
예, 예.
살짝 풀어주시겠어요?
아, 그래요? 예, 알겠어요.
와.
아, 그래요? 예, 알겠어요.
와. 우리 종국이가 달라졌어요. 와, 진짜가
어, 대박이다. 자, 아, 이번에는 우리 또 고성희 씨.
당장사, 당장사.
당장사?
당장사.
뭘 당장사?
뭘?
뭘 당장사?
아니, 뭘 사라는 거야, 당장 사라고.
당장사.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사실 그, 어, 당, 당, 당장사를.
당장사.
당장사를 저희가 사실 이렇게 쭉 보신 분이 지금 없어요.
미안해요.
있는 그대로.
누군지 SBS.
네. 고성희 씨는 근데 저희가 저 알거든요.
예전에 미스코리아도 나오시잖아요. 예전에 미스코리아도 나오시잖아요.
아, 그래요?
하지만 한 가지는 약속드릴게요. 때가 되면 원장님께 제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저 알거든요.
예전에 미스코리아도 나오시잖아요.
아, 그래요?
네. 나와서 됐어, 안 됐어? 나와서 됐어, 안 됐어? 드라마 미스코리아. 아, 드라마 맞아.
가만히 좀 있어요. 아, 지금 뭐 자연스럽게 너무
드라마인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제가 열심히.
아, 너무 창피하다, 진짜.
근데 원래 잘 몰라요. 나이가 워낙 많아요.
아니, 석진, 석진이 형 이 정도면 그래도 나은 겁니다. 아, 제가 얘기했죠. 아리아나 그란데를 그리아나 아란데. 네, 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고.
출신 아니구나.
자, 아니, 사실 그 데뷔한 지가 한 몇 년 정도 되셨어요?
한 사 년.
야, 오, 꽤 되셨구나. 사 년 만에 지금 뭐 저 드라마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쭉쭉. 아, 각자 저 데뷔한 지 지금.
저 이제 십이 년 됐습니다. 저 이제 십이 년 됐습니다.
어, 많이 됐네.
놀랬죠?
저기 데뷔하신 지가?
저 이십삼 년째입니다.
우와. 광수 씨도 꽤 되셨죠?
저도 십 년.
어, 나보다 후배였어? 어, 나보다 후배였어?
어, 후배네?
어, 나보다 후배네. 어, 나보다 후배네. 광수 오빠.
잠깐만요, 광수 잠깐만. 너 했어야죠.
아니, 안녕이라고 인사했잖아.
시끄러워, 숙여야죠.
아니, 선배님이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방송에 선배한테요. 예의 좀 지켜줘요. 나, 나 진짜.
석진 씨도 제 후배 아니에요? 석진 씨도 제 후배 아니에요? 후배, 후배. 직속 후배!
직속 후배.
직속 후배. 이 년 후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잘해요.
예.